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일 절부터 팔 절 읽고 마지막 구 절 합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것보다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무리가 돌아올 때에 곧 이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함께 읽습니다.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삶에 넘치는 하루가 되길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흔히 인생을 길 혹은 또 인, 어, 그 여행과 비교를, 아, 비유를 할 때가 많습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인생길은 어떻, 어떻습니까? 살다 보면 행복하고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지만 사실은 모든 인생의 길을 보면 우리 성경에도 그렇지만 나그네의 길이라고 비교할 수 있습니다. 외롭기도 하고 또 위험하기도 하고 또 고달프고 막막하기만 합니다. 그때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죠. 아, 동행자가 필요하구나. 그래서 인생에 결혼이란 것을 하게 되고 또 가족이란 것을 얻게 되고 친구와 동료를 얻게 되는 것이죠. 특별히 좋은 친구와 동행하면 마음이 든든하고 인생 여정이 참 늘 즐겁고 행복할 수 있습니다. 아, 이런 말이 있죠. 친구와 동행하면 기쁨은 두 배가 되고 슬픔은 반으로 줄어든다 하는 말도 있습니다.
자, 오늘 성경에 보니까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기록만 봐도 이 두 사람의 우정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어떻게 요나단이 다윗을 향해서, 또 다윗이 요나단을 향해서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감탄하는 두 사람의 아름다운 동행을 봅니다. 요나단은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는 것을 보고 첫눈에 반해버렸습니다. 그것은 다윗의 인간적인 어떤 능력을 본 것이 아니라 그 너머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본 것입니다. 다윗이야말로 하나님의 종으로 이스라엘의 왕 될 인물이야 라고 한눈에 알아본 것이지요. 사실 아버지 사울에 이어서 이 요나단은 본인이 왕이 되게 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왕으로 인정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요나단은 지금 그런 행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기이한 일이고 이상한 일일 수 있습니다. 요나단과 다윗의 우정은 인간의 사사로운 감정이나 이해관계로 맺어진 것이 아니라 신앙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맺어진 특별한 우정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십팔 장 일 절에 보니까 요나단과 다윗의 마음이 하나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하나가 되었다라는 이 표현은 카샤르라는 이 수동형 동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뜻이 어떤 것이냐면 묶다, 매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에게 마치 밧줄로 꽁꽁 묶인 것처럼 하나가 되었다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요나단이 자기 다윗을 자신의 생명과도 같이 여겼다, 그렇게 사랑했다 말합니다. 인간은 다 이기적인 존재인데 자기 생명처럼 자기 자신처럼 그렇게 사랑했다라고 말합니다. 자, 이 말은 삼 절에도 한 번 더 반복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언약을 맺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언약이란 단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히브리어로 베리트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자르다의 뜻을 가진 바라에 파생된 동사입니다. 왜 새벽부터 왜 이상한 이 어려운 단어를 사용하느냐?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것은 그 당시의 배경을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고대 근동사회에서 이 계약, 언약을 맺을 땐 짐승을 이제 죽여서 반을 자릅니다. 반을 가릅니다. 그러면 이제 피가 흘리고 죽게 되죠. 그 두 조각난 사이를 떼어 놓습니다. 그리고 그 계약 당사자 둘이 그 갈라놓은 짐승 사이로 지나갑니다. 그래서 계약이 체결되는 것이 고대 근동사회의 계약의 모습입니다.
그런 행위는 계약을 파기할 경우 죽, 죽는 행위로 간주해서 결국은 그 계약의 엄격성 그리고 중요성을 다시 체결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나단과 다윗은 어떤 맹약을 했냐면 그것이 갈라지면 죽을 만큼 죽는다 하는 것을 맹약으로 선포한 것입니다. 평생토록 그 두 사람은 이 언약을 파기하지 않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여러분, 이 황태자 그리고 이제 왕위를 물려받을 이제 황태자와 그리고 아주 보잘것없는 목동의 사이였을 겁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언약을 맺고 친구가 되었던 것은 당시에는 굉장히 큰 의미를, 아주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사 절을 보니까 더욱 놀랄 일이 있습니다. 요나단이 자신의 겉옷을 벗어서 다윗에게 입혀줍니다. 이 겉옷은 무엇을 상징하냐면 신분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받은 옷은 어떤 옷입니까? 바로 황태자의 이 복장인 것이죠. 그 복장을 입는 순간 어떤 신분을 갖는 것과 같습니까? 황태자가 되는 것과 같은 신분을 갖는 것입니다. 그것을 선뜻 벗어 입혀주었던 것은 자기가 이 왕위를 넘겨준다 하는 의미와 같은 것입니다. 그냥 뭐 친구한테 자 한번 입어봐 이런 의미가 아닌 것이죠. 그리고 거기에다가 군복과 칼과 활과 띠를 넘겨줍니다. 자, 이것은 생명을 다윗에게 맡겼다 하는 것을 상징하는 의미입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에 완전히 순복한 신앙의 결단의 모습을 지금 요나단은 다윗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나단은 그 후 사울이 다윗을 미워하고 핍박하자 감싸주고 보호해줍니다. 그리고 갈수록 그 핍박이 심해지고 노골적으로 바뀌자 죽이려 들자 다윗에게 망명을 권하기도 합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아주 감동적인 두 사람의 작별의 모습도 나옵니다. 슬프지만 아주 감동적인 이야기를 이제 나중에 뒤에 이제 보게 될 겁니다. 이 같은 우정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에서 나오는 그런 마음과 진실이 통한다는 것이죠. 그 이후로 다윗의 이 망명 생활이 십여 년이나 지속됩니다. 그러니까 도피 생활을 하는 것이죠. 그 기간 중에 다윗과 요나단 둘이 만난 것은 단 한 번에 그칩니다. 한 번을 만나고 더 이상 만나지 못하게 됩니다. 그것이 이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다윗은 계속 망명 생활을 하고 요나단은 전쟁터에서 전사해서 더 이상은 영영 만날 수 없게 됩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다가 십광야에 은, 예, 이제 잠시 머물 때였습니다. 그 정보를 들은 요나단이 은밀히 찾아갑니다. 다윗은 위태롭지만 요나단이 역시 목숨도 걸고 지금 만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요나단이 다윗을 향하여서 용기를 주고 위로해주고 그 북돋아주는 마음을 보게 되는 것이죠. 결코 다윗은 죽지 않고 왕이 될 것임을 분명하게 다시 한번 이야기해 줍니다. 어쩌면 이때 다윗이 오랜 도피 생활로 신앙, 신앙의 모습이 흔들리고 아주 어려운 곤경에 처하고 아주 힘든 상황이었을 겁니다. 죽고 싶을 마음, 그 마음 속에 요나단이 와서 격려해 주었던 것이죠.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내 아버지 사울도 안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렇게 위로해주는 요나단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게 요나단과 다윗의 동행은 아름다운 동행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선 아름다운 동행자가 계십니까? 아름다운 동행자 모습 속에 끝까지 그 신의를 지키며 사랑하며 섬겨줄 동행자가 계십니까? 내 옆에 사랑하는 아내, 사랑하는 남편, 사랑하는 가족이 있고, 그리고 우리 평강교회 안에 신앙의 공동체 안에 믿음의 식구들이 있습니다. 그 식구들 가운데 함께 기쁨으로 사랑을 나누며 동행하는 끝까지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이 다윗과 요나단처럼 또 우리의 삶 속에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동반자를 만나서 그 은혜를 함께 누릴 수 있는 멋진 삶의 여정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이 차 대전의 영웅이라고 말하면 처칠 수상을 들 수 있습니다. 그 처칠 수상의 한 이, 이야기가 굉장히 감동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하고 싶습니다. 그가 어린 시절에 시골에 살 때였습니다. 한 번은 연못에서 헤엄을 치다 익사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때 아주 가난한 집 아이가 그 처칠을 구해주었습니다. 그 일을 계기로 해서 둘은 아주 친한 친구 사이가 되었습니다. 하루는 어린 처칠이 이제 친구에게 소원이 무엇이냐 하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 친구가 런던에 가서, 영국의 런던에 가서 의학 공부를 하고 싶다 하는 이야기를 듣고 그 이야기를 아버지에게 얘기해줘서 의학 공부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 친구가 누구냐면 페니실린을 만든 플레밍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묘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얼마 후에 페니실린을 발견하고 나서 얼마 후에 처칠이 폐렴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위중한 상태에 빠졌다는 소식을 이 플레밍이 듣게 됩니다. 플레밍은 페니실린을 들고 급히 달려가 이 친구를 간신히 살려냈고, 그래서 결국은 처칠이 수상이 되어서 이 전쟁의 영웅이 되었던 것이죠. 두 사람 모두 너무나 소중한 친구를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친구, 그런 믿음의 동역자 만날 수 있는 우리 오늘 한날 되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더군다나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다윗은 친구와 아름다운 동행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다윗과 요나단의 사랑과 우정, 또 물론 요나단의 사후에도 다윗은 끝까지 이 므비보셋이라는 이 요나단의 아들도 끝까지 지켜주는 아름다운 동행의 모습을 보여주죠. 자, 그것을 넘어서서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했던 사람이었죠. 비록 실수도 하고 큰 잘못도 저지르고 큰 힘든 시간도 있었지만 하나님을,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사람이기도 했지만 결국 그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마음을 받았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던 것이죠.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동행자 되어 주시는 것을 기대함으로 끝까지 그 믿음을 지켜갔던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다윗은 그것을 알고 있었기에, 하나님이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것을 알고 있었기에 그 믿음을 지키고 아름다운 동행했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느냐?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의 핏값으로 우리는 그 은혜로 어제 우리 부흥회 때 끝까지 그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찬송했던 것, 찬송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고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의 공로였던 것입니다. 오늘도 그 모습으로, 오늘도 이제 마지막 부흥의 날 맞이할 텐데요. 오늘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해야 할 숙제가 있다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 아니 가족도 어, 내 마음 같지 않잖아요. 가족도, 사랑하는 남편도, 사랑하는 아내도, 사랑하는 아들, 딸도, 사랑하는 사람들과도 내 마음을 이해해 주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외로울 때, 우리가 곤고할 때, 우리가 힘들 때, 우리가 어려울 때, 우리가 방황할 때 하나님 우리를 등을 두들겨 주시며 위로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 주시고 끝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 되어 주십니다. 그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멋진 한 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과 요나단의 아름다운 우정, 그리고 그 넘어서서 다윗이 끝까지 하나님을 믿었던 그 아름다운 동행의 모습처럼 오늘도 아름다운 동행의 모습으로 세상을 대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목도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삶, 감사의 삶, 행복한 삶이 될 수 있는 귀한 날이 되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제 동창, 아니 동문, 동문이 계십니다. 그 한참 선배님이시죠. 그분이 누구냐 하면 함석헌, 씨알 함석헌 선생님이 저희 학교의 동문이시고 학교 굉장히 큰 선생님이십니다. 그 선생님이 이 시를 썼는데요. 제가 가끔씩 그 시를 들여다볼 때가 있습니다. 그 시가 어떤 거냐, 어떤 것인지 마지막 이야기하고 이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그 사람을 가졌는가라는 시입니다. 만리길 나서는 날 처자를 내맡기며 마음 놓고 갈 만한 사람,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 다 나를 버려도 마음이 외로울 때에도 저만이야 하고 믿어져, 믿어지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탔던 배 꺼지는 순간 구명대 서로 양보하며 너만 제발 살아다오 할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불의의 사형장에서 다 죽어도 너희 세상 빛을 위해 저만은 살려두거라 일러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잊지 못할 이 세상을 떠나려 할 때 저 하나 있으니 하며 빙긋이 웃고 눈을 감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고등학교 때 이분의 시를 대하면서 얼마나 이 시가 행복한, 행복한 마음을 줬는지, 그래서 친구들, 친구들을 잘 사귀어라 했던 학교 선생님의 이야기를 지금도 잊지 않고 제 책갈피에 써놓은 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분, 사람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 어떤 아름다운 동행을 하고 계십니까? 그 은혜의 동행이 우리 함께하는 평강교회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오늘도 이 저녁에 마지막 날 부흥회를 맞이할 텐데 이 마지막 날 여러분 혼자 오지 마십시오. 마시고 옆에 같은 우리 권사님, 집사님, 우리 같은 동료, 아니 이 지역에 있는 다른 은혜 받을 만한 귀한 분들이 계시면 함께 나오십시오. 그래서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오늘 축제 예배, 오늘은 또 찬양의 콘서트 축제를 할 벌일 텐데요. 그 마음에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담아갈 수 있는 귀한 마지막 부흥의 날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 마음으로 오늘 아름다운 동행이 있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